I know why you do hide all the visions of your mind. You're funny, you're so funny. Don't you think that it's worth the slight chance you might get hurt? Why don't you just try?
아니, 난 이건 잘못된, 생일이 잘못된 거잖아.
Just try. The division in your eyes, one for you and one for time. Can't you see the bell is breaking? The melody I hear you sing is crystal clear, a diamond ring. It's a jewel, you're no fool. Breathe it in, air that's pure. I know one thing that's for sure. You're the master of yourself. The division in your eyes, one for you and one for time. Can't you feel your body waning?
자, 비양도입니다. 네. 좌측으로 쭉 내려가시면 되고요.
네.
내일 나가실 때도 일로 올라오셔서 타시면 돼요.
여기서 타면 될까요?
예, 여기서 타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가십시오.
Down, make sure my feet are planted firmly on the ground. Put my hands by my sides, just like this, flat, and I take a deep breath.
안녕하세요, 디오입니다. 오늘은 우도 안에 있는 비양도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그래도 비교적 맑은 편이고 바람도 엄청나게 세게 불진 않아요. 오히려 어제가 더 바람이 세게 불었던 것 같은데 오늘 평일이라 많이 안 계셔서 자리는 되게 여유가 있네요. 어, 다녀오신 분들 뭐 사진이나 영상 보면은 예전에는 되게 돌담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돌담 앞에 나무 판자 아니면 뭐며 엄청나게 쌓아놨어요. 보시면 이렇게 뭐 판자랑 이런 것도 엄청나게 쌓여 있거든요. 옆자리도 보면은 막 어디서 구했는지 모를 저런 그 나무 팔레트 같은 걸 막 다 앞에 쌓아놨더라고요. 뭐 저처럼 이렇게 와서 캠핑하는 사람들은 좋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이게 저는 차라리 돌로만 다 쌓여 있었으면 좋겠는데 뭐 어쩔 수 없었겠죠. 바람이 너무 세서. 그래서 일단은 저는 여기 옆에 이게 뭐, 뭐죠? 전망대 있는데 전망대 옆쪽으로 왼쪽으로 해서 이쪽에다가 오늘 자리를 필 예정입니다. 저쪽으로 원래는 가려고 했는데 저쪽은 또 두 분이 계시고 좀 떨어져서 저는 이쪽에 조용하게 혼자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다 끝냈고 지금 해가 떴어요. 조금 구름이 좀 많았는데 지금은 해 떠서 어, 따뜻하고 되게 좋습니다. 바람은 거의 뭐 어제만큼 아니면 어제보다 조금 덜 부는 것 같아요. 확실히 앞에 벽이 있어서 어, 좀 큰 바람은 좀 많이 막아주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사실 밥을 못 먹었어요. 원래는 우도 들어오는 길목에 식당에서 밥을 먹고 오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어, 제가 지금 하는 일 때문에 거의 뭐 도로에 서서 거의 한 시간가량을 소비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여기는 빨리 들어올수록 좋기 때문에 그냥 먹는 점심을 포기하고 바로 그냥 우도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식을 좀 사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옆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그 해녀의 집이라고 해녀분들이 하시는 조금 자그마한 식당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해산물이랑 이런 걸 포장할 수 있는데 지금 시간이 좀 늦어서 지금 시간이 거의 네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서 한번 여쭤보고 있으면은 포장해서 그걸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포장돼요 지금?
예.
아,
전복은 기본이고, 소라 전복은 기본이고, 해삼 있느냐, 멍게 있느냐, 문어 있느냐 하는데 멍게는 없.
아 그래요?
소라를 많이 예.
뭐 빼고 그냥 소라를 많이 드세요.
You're the only girl that'll make me sigh. I can't see nothing when you walk by. Hope the other guys don't understand. Caught me dead and you killed me again.
감사합니다.
Because you're pretty as a picture. Pretty as a picture. You know you're pretty as a picture. Don't you know I'm looking at your picture? All the other girls just ain't the same. Forget about 'em all when you call my name. And if I had Jesus in my life, if I had you, Lord, I pray all night. Because you're pretty as a picture. Pretty as a picture.
You know you're pretty as a picture. Don't you know I'm looking at your picture?
그래서 문어랑 그냥 뿔소라만 이렇게. 음, 너무 맛있겠다. 또 그냥 먹으면 섭하잖아요 또. 그래서 이거, 이거, 이것도 사왔는데 이거를 먹을까 지금, 아니면 요거 말고 지금 다른 게 더 있어요. 또 우도 하면 또 유명한 게 뭡니까? 그렇죠. 이게 또 이것, 이것도 샀죠. 이거, 이거 땅콩 막걸리. 편의점에 있어서 사왔는데 이게 사천오백 원이에요, 한 병에. 값이 꽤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걸 먹을까 소주를 먹을까 고민입니다. 원래 또 해산물에는 또 소주인데. 음. 자, 한잔 하세요. 음, 먹다가 좀 추워가지고 문을 이렇게 닫았어요. 바람이 계속 들어오니까 체온이 뺏기는 것 같아서 어제에 비하면은 확실히 덜 추워요. 그래도 이제 좀 먹으니까 살 것 같네. <clears throat>
She said hello. She was letting me know that we share friends in Soho. She's a pain in the nose. I'm a pain in woman's clothes. And you're a walking overdose in a grey coat. And so she wrote the plan for it on the back of fag packet. She had to leave 'cause she couldn't hack it. Not enough noise and too much racket, I think. I've spent all my money on your friends, oh, but how I love.
원래 요새 편의점에서 이런 거 팔아요? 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신기하네 벌써.
Is it recording? Anything left? Ready, Julia?
All right. We will start.
여기다가 네, 와사비, 와사비랑 그 다음에 여기 기름소금장, 기름소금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찍고 와사비 살짝 올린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제 한 번에 잘해요. 예. 한 번에 잘합니다. 자, 여러분 한잔 하시죠. 아, 이게 기름장을 생각을 못했어요. 아까 원래 문어 먹을 때 기름장에 찍어 먹어야 맛있는데 생각을 못했네요. 음, 너무 맛있다. 아, 참, 비양도가 두 개 있는 거 아시죠? 협재에 있는 비양도 있고요. 여기는 우도 안에 있는 비양도예요. 우도 비양도 오시면 꼭 이거 드시기 바랍니다. 불기 전에 먹어야죠. 음. 아, 뜨거워. 아. 자, 먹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미안해, 형이 그게 없어서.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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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물. 물, 물. 줄 게 없어. 미안해. <laughs> 미안해, 줄 게 없어. 내가 여기 올 때 좀 사료 좀 챙겨온다는 거를 내가 깜빡했네. 응? 미안해.
얼른 자. 거기서 잘 거야? 안 추워? 갈게. 잘 자. 내일 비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밖에 엄청 흐려요. 엄청 흐리고 뭐 별은 뭐 하나도 안 보이고 강아지랑 그냥 잠깐 놀다가 들어왔습니다. 내일 비가 한 정오 때부터 온다고 하는데 물론 저는 이제 그 전에 나갈 생각이거든요. 섬에서. 안 왔으면 좋겠네요. 나가면서 비 맞는 건 정말 싫거든요. 일단은 오늘은 자고 내일 뵙겠습니다.
Baby's alright, and I don't know if you'll be by my side. You leave before I will get to say, to say what's on my mind. It's all well for now, for all that is inside is all that counts.
음, 지금 한 일곱 시 반 정도인데 어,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는데 원래는 오후부터 오기로 돼 있었거든요.
Got me feeling like I'm falling down, but I won't hit the ground.
근데 생각보다 빨리 내리네. 음, 예보상으로는 한 아홉 시 정도까지 뭐 이렇게 약하게 비가 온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벌써 앞에 막 렌즈에 물도 묻었고 좀 안에서 쉬다가 어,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아침에 일출 보려고 일찍 일어났는데 예상대로 날이 흐려서 뭐 일출은
White says you go.
그래도 날씨는 따뜻해서 있기는 좋습니다. 요즘 주변에 아직 주무시는 분들이 계셔서 조금 조용하게 말하고 있어요. 음.
All this I doubt that I will never say. All this wrapped inside my head. Got me feeling like I'm falling down, but I won't hit the ground. Got me feeling kinda mellow now. I think I'll never come down.
어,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아니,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비가 억수같이 쏟아져서 어우, 씨. 한 오 분 십 분 동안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렸거든요. 말소리도 잘 안 들릴 것 같은데 어쩌다가 이게 우중 캠핑이 됐는지 이거 예상도 못했는데 아유, 씨. 어쩌다 우중 캠핑이 됐네. 예정대로라면 아직 한 시간 정도 비가 더 오거든요. 그래서 일단 좀 지켜보겠습니다. 어.
우중 철수라니. 일단은 안에 있는 짐부터 다 싸겠습니다. 네. 에휴, 난 왜 이러냐 날씨가. 아유. 네, 저는 일단 안에 있는 짐 다 쌌고요. 레인커버까지 꺼내서 간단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보다 뭐 비가 많이 오진 않는데 그래도 비가 계속 오니까 뭐 젖는 건 못 피할 것 같고요. 그래도 뭐 바람막이가 가방에 하나 있어서 이것 때문에 많이 젖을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하고 일단은 제가 철수를 다 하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양아, 밥 먹었어? 갈게. 갈게. 안녕. 갈게. 잘 있어. 다음에 또 올게. <laughs> 어디까지 갈 거야? 나 멀리 가야 되는데. 저는 이제 마을버스 타러 갑니다. 계속 <laughs> 그만 와. <laughs> 그만 와. 나 갈게 이제. 이제 왔습니다. 그 우도에서 배 탈 때는 이렇게 많이 안 내렸거든요, 비가. 근데 성산항 딱 내리니까 비가 엄청 내리네요. 와, 뭐 어찌됐건 잘 들어갔다가 잘 나왔고, 뭐 다음엔 진짜 맑은 날 진짜 예쁜 뭐 석양도 보고 그런 날 잡아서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Watching the minutes go by. Watching the hours turn to gold.
샤워는 다 했습니다. 티는 안 나지만.
You're taking the seasons as they come. You don't need a map
아니 다리가 오우씨.
만나서 반갑습니다.
Don't you feel it coming on? Don't you feel it coming on? Ooh. Need to come out and say too much. Don't you feel it coming on? So let's fight.